아우, 채소.
아.
오.
음, 쌈채 정말 많이 주고 다양하게 주고
야. 오, 좋은데요?
음.
좋았어요. 저기서부터 좋았어요.
와.
마트인데요, 마트.
우와.
아, 반찬이에요, 이거는?
저기 쌈밥의 반찬인데 저것뿐만 아니라
우와.
어머머머.
가성비 너무 좋게 잘 나와요.
너무 잘, 오, 뭘 저렇게 잘 주셔?
푸짐해요, 아주.
맛있는 양념이 들어가서 이제 달달달달 볶으면 되죠.
음. 생고기라니까 육즙이 훨씬 더 감칠맛 날 거 아니에요.
아, 어머, 어머.
고, 거기에다가 이제 저렇게 불맛까지 주니까 정말 일품이었죠.
어, 어머, 어머, 전도 지져줘요? 아니, 반찬 엄청나게 많네요.
웬만한 백반집 이상으로 나와요.
오호. 아우.